내일 몇 시 출근해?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눈 뜨면 바로.
이게 따로 바로 먹는데 고추장 짜장이랑 와사비장 두 개, 근데 고추 좀 많이 넣고 고추 하나 더요.
너무 뭐하네. 나 나래.
조심해서 먹어야겠다. 와, 밑에 눌렀다.
아, 왜 안 드세요?
달달한 게 맛있긴 맛있네.
맞죠, 아버지.
달달한 게 고소한 맛이.
저 오렌지 주스 같은 거 있어. 귀엽다.
준비되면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맞지.
오빠, 우리한테는 박스가 통이에요, 통. 오빠, 우리한테는 박스가 통이야, 맞지? 에, 알바지.
이거 잘 먹네.
근데! 아! 피해서 좀만 더 하면 더 맛있는 거야.
여보 왜 가?
J'ai une bonne comme ça.
머리 이발 그 무스칠 이쁘게
나 제로 콜라 먹을 건데?
아, 그래?
했네.
무슨 지금 20분 했다 오늘.
어우 씨. 아, 나는 그랬구나. 나 오늘 재우랑 애들 말고 또 다른 블록 또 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하나 해주라.
아니 피자 때 가?
이런 것도 하나 해줘.
찍고 있나 지금?
어.
내
<laughs> 피자 오는데.
피자 나와야 브이로그 나와야 된다고.
갑자기.
나 나오는 거 내 것만 찾아본다고.
욕하지 마라.
그러니까.
니 욕마.
오늘은 욕 안 할게.
나 진짜
웃지 마라 씨발.
봐. 시작하자마자 바로 하네.
이제 우리 나이쯤 되고 이제 여자친구도 있고 이러잖아.
니도 똑같고.
그러면 막 꾸민다기보다는 그냥 시원하고 편하고
<laughs> 맞다, 맞다.
아, 그게 시원하고.
그게 최고야.
그
사람 만들어 놓으면 또 이상하게 만들고.
바사하고
반삭 진짜 안 어울린다.
야, 니 반삭하면 난 반삭.
진짜.
아 근데 안 된다. 난 캐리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자막에 넣어라. 샐러드는 직접 키우신다고 하십니다.
네, 튀김 좀 드세요. 네, 못생긴 사람 드시지 마시고요.
그냥
뭐 이게 제일 못생겼는데 지금? 제일 못생겼는데 김정은인데.
아니, 오늘
네.
20분 했다고?
뭐?
머리를?
야, 함께 이준 거가.
누가?
밥 없다 그러면. 참 보여주기 좋아해.
나도 좋아. <laughs> 보여주기.
이 올려도 돼.
자 이제 그만하자.
음!
아니 내가 서울 가서 그 뭐지? 압구정이랑 막 가로수길 브런치 이런데 나만 같이 갔을 때 먹어보자.
응. 응. 응.
여기보다 훨씬 비싸거든.
맞아.
근데 이 맛도 훨씬 맛있어.
응.
친구 다 떠나서
맞아.
거기는 비싸기만 비싸고 더우고 나기 이런데.
응. 김정은.
아, 욕하지 말라며.
북한에서 초청. 도우가 너무 맛있어. 담백하고.
토마토 파스타 나왔고요.
오, 배고프네.
잠시만요.
너, 아, 어.
뭐? 이게 우리 이번 새로 도전하는 거야?
잠시만요.
바나나.
처음이지.
야, 살사 졸라 맛있어.
왜?
이 싸먹는 거야?
어, 싸먹는다.
좋아, 좋아. 일 잘하는구만.
니랑 여자친구랑
이 아가씨 일 잘해.
이렇게 싸먹어?
싸먹으면 돼.
어.
넣었어.
싸먹는 거야.
소스 넣어가지고.
소스 넣고.
뭐하는지
야,
고수기.
물어볼까?
진짜 살사 졸라 맛있어.
야, 고수 좀 더 줘.
어, 그러니까 별로 신경
이거 다 고소잖아. 싸먹는 거야. 소스 넣고. 야, 진짜 살사 졸라 맛있어.
좀 더.
하나 없음 가서. 어, 전화 한번 해봐라. 어. 아까 결혼식 가고 술 한잔 했는지 모르겠네.
야, 종이 좀 챙겨주라.
엄마 또 내 전화 안 받는 거 알가?
이거
엄마 내 전화 잘 안 받거든.
내가 해볼까?
아, 잠깐만, 내가 전화 끊.
아니, 영창, 아, 영창. 동아 이거 어떻게 먹노?
그렇게
추천!
그 밑에 야채랑
넣는 거다.
응.
이거는 치폴레 약간 매콤한 소스고 사워 크림 이거 취향 따라 야채랑 고기랑
어.
이거는 뭐, 그래.
종류별로 이거는 살사, 이거는 과카몰리.
이거 안 해서 살 거야. <laughs> 이번 오늘 멈췄다.
밑에 야채도 같이 싸서 먹어. 여러 가지
왜? 이거 먹고 오늘 대장 살사 한번 치자. 어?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집 경기다.
<laughs> 어, 그럴까?
<laughs>
전화를 안 받네.
싸서 성동이 만드는 거 어때? 싸서. 너.
나 원래 치폴레 좋아해.
아, 야, 목 물릴 때, 동이한테 그 약 없나? 목이야. 아, 근데 잘했다.
대망.
어.
어?
응.
어? 뭐라고?
이거 대망.
하지. 게살찐 맛이니까. <laughs>
개꾸덕꾸덕.
우리 저번에 서갈국 갔잖아.
응.
그 뒤로 가기 싫다.
저갖고 언제 왔노?
원래 저를 졸라 늦게 나온다고 좀 조금에 나온 날.
졸라 늦게 나온나?
아.
아니, 여기서 이렇게 시키는데 그거는 뭐 왜 두 항상 시켰어? 한 명씩 시켜도 모자랄 판국에.
맛있어.
음, 이거 맛있다.
아니, 고수랑 먹어봐. 진짜 맛있다.
야, 얼마 만에 그 매출이냐, 그게?
그러게.
난 안 먹지만 너희 거. 약간 자기들
맞아, 맞아. 그거 있다.
얼굴은 보기 좋아.
뭐가 많이 나온다.
감사합니다.
이거야?
잘라주세요.
찍어도 돼? 아, 다이 동영상 찍는 거야? 아, 근데 예쁘게 못 자르면 어떻게 하지?
진짜 맛있겠다.
먹어, 먹어. 다 비싸나, 맛이? 내가 돌려줄게. 짜잔.
해변에 온 것 같은데?
나 차도 없잖아.
와, 피자. 쩐다. 케첩. 아빠 계란말이 시켜서. 지원이 많으니까 빼는가 보다. 감사합니다.